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1975년 12월 26일 생부터 12월 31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12월 26일 생 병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 과민한 편으로 마음이 답답하는 경우가 남들보다 잘 생긴다. 겉은 강한 듯하나 내면적으로 그렇지 않는 복잡한 모습이다. 겉으로는 쾌활하고 적극적이고 말을 잘한다. 일처리가 빠르다. 사람이 낙천적으로 보이는 듯해도 감정 표출을 쉽게 한다. 행동이 계산적이며 무력이 강하고 충동적이다. 집념이 대단하고 성격 또한 급하다. 결과가 어떻게 되던 밀어붙인다. 즉흥적이고 기분파적인 기질이 있어 손해를 생각 안 하고 막 베푸는 경우도 있다. 허례허식에 빠질 위험이 있다. 투기적인 성향이 삶의 굴곡을 만들 수 있다. 돈이 된다면 이를 가리지 않는 성실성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생업이 되는 등 복록이 두터운 편임. 12월 27일 생 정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솔직 담백하여 남에게 거짓이 없다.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이다. 연애가 복잡한 경우가 많다. 종종 무기력할 때가 있다. 상황 이해력이 좋아 경쟁에서 이긴다. 생활력이 강하다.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불필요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학문적 성취가 어려움. 자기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게 되어 큰 발전과 성공을 거둠. 12월 28일 생 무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의협심과 정의감이 남보다 높다. 생각이 깊은 편은 아니다. 끈기가 부족하고 새로운 것에 무척 관심이 많은 성격이다. 대화를 즐기며 타인에게 친절한 편이다.
여러 분야에 관심이 많다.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으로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기 힘들다. 자기중심적 특징, 남의 지시나 충고에 거부감을 보인다. 조직 생활보다는 개인 능력 발휘가 가능한 분야에 적합. 환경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안절부절 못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상사나 윗사람의 복이 많으며 청탁이 잘 통한다. 꿈만 크고 실속이 없거나 지나친 고집으로 인기가 없음. 12월 29일 생. 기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주관이 뚜렷하여 자기 본의대로 일을 한다. 소박하고 부지런하다. 친절하지만 오지랖 있는 편이다. 마음속으로 차가움을 품고 있어 매정할 수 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일에 꽂힌 경우 끊임없이 탐구하고 집요하게 파고 들어간다. 자기 입속을 챙기고 손해보는 일은 안 한다. 집단의 인정을 받는 편이며 자기 편을 강하게 감싼다. 내 편 아니면 적. 날카로움, 예민, 까칠한 특징이 있으며 남에게는 신뢰받더라도 본인은 남을 잘 의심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사업이나 일의 처리에 야무진 데가 없어 행운이 따르지 않음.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대인관계가 원만하여 대성함. 12월 30일 생. 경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과 시비나 원한 관계를 조심해야 한다. 강인한 성격과 저돌적인 추진력으로 남과 자주 싸운다. 정의감이 투철하고 자기 희생하려는 의지가 있다. 남을 무시하는 기질이 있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에 대한 과시가 뚜렷한 편. 섬세하고 치밀하며 본인 직관력이 뛰어남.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는 기운이 떨어진다. 내재된 고유의 기운이 세다, 즉 기가 세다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갑작스런 재앙을 조심할 것. 타인으로부터의 도움이 별 큰 도움이 안 되고 실제로는 해가 됨.
12월 31일 생. 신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고유한 성격이 선하다, 매몰차거나 매정하지 않다. 공부 쪽에 재능이 있으나 재물운은 약함. 겉으로는 타인을 배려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남에게 잘해주고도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사회적 관계, 직장, 모임을 정리 잘한다. 인사총무적 관리 영역에 적합하다. 이해력과 집중력이 뛰어나며 말솜씨가 좋다. 자기만이 옳다는 태도를 보이기에 불필요하게 적을 만드는 기질이 있다. 고독한 인간관계 및 이성과의 인연이 약하다. 성실하며 성격이 중립적이다. 고독을 즐긴다. 암기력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갖고 있는 재물이 신속하게 흩어지기 쉬움. 타인으로부터의 도움 별 큰 도움이 안 되며 인복이 없는 편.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